네, 안녕하세요. 훈쌤입니다. 자, 지난 시간 우리는 여가 스포츠를 즐길 때 어떤 발생할 수 있는 안전사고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해가 갈수록 여름이 점점 길어지고 더 더워지고 있는데, 우리 이러한 날씨 속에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체육을 활동을 할 때에도 각별히 건강, 안전에 유의를 해야겠죠. 자, 오늘은 여름철 체육활동 시 안전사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페이지 백이십 쪽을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학습 목표를 한번 읽어볼까요? 자, 첫째, 야, 여름철 안전한 스포츠 활동을 위한 다양한 안전 요소를 이해한다. 자, 둘째, 기후 및 날씨에 따른 스포츠 활동 안전수칙을 이해하고 적용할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먼저 네 가지 열 관련 질환인 열탈진, 열경련, 일사병과 열사병에 대해서 배워보고, 자, 마지막으로 안전수칙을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열탈진, 열경련, 일사병, 열사병 한 번씩은 들어봤을 단어예요. 자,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뚜렷하고 또 특히 매년 여름철 이 폭염일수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올해 유난히 더웠죠. 자, 그래서 안전한 여름철 스포츠 활동을 위해서 사전에 날씨 정보, 뭐 활동 장소나 열 관련 질환에 대한 정보, 안전수칙을 잘 숙지하고 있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우리 열 관련 질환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열탈진입니다. 자, 속칭 더위 먹었다 라고도 하는데, 자, 열탈진이란 열에 대한 반응의 하나로서 무더운 것 또는 운동으로 인해 심하게 땀을 흘려 피로하거나 허약, 허탈해진 상태를 말합니다. 자, 증상으로는 자, 땀을 많이 흘리고 무력감, 힘이 없는 거죠. 피로, 자, 근육 경련, 자, 뭐 근육이 떨리는 증상, 또 안면 창백, 구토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 열탈진이 발생했을 때는 자, 서늘한 곳에서 휴식을 취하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주고 시원한 물로 샤워를 하는 등 조치를 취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열경련이에요. 자, 열경련은 운동선수들이 많이 겪는 증상 중 하나인데, 자, 열경련과 관련된 다양한 이론들이 있지만 가장 보편적인 것은 고온 고열의 환경에서 땀으로 인해서 수, 자, 수분 및 전해질 상실 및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통증을 수반한 근육 떨림입니다.
자, 보통 우리 땀에는 소금기가 약간 함유되어 있어요. 따라서 땀을 많이 흘렸을 때는 그냥 맹물보다는 약간 소금이 든 소금물을 먹거나 이온음료를 먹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자, 이러한 열경련은 말 그대로 근육 경련, 떨림, 어깨, 팔, 다리, 복부, 손가락 등에서 근육의 떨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열경련이 발생했을 때에는 서늘한 곳에서 휴식을 취하고 충분한 수분 섭취, 시원한 물로 샤워, 마찬가지로 열탈진과 같이 대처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특히 유의해서 봐야 할 것이 자, 일사병과 열사병인데, 자, 일사병은 자, 고온 환경에 노출되어 심부 신체의 온도가 섭씨 삼십칠 도에서 사십 도 사이로 상승하는 것을 말합니다. 일사병 증상으로는 자, 심장박동이 빨라지고 어지럼증, 두통, 땀이 나고 구토, 복통 등의 증상을 나타나기도 합니다. 자, 일사병 증세를 보일 때는 서늘한 곳에서 휴식 및 충분히 안정을 취하고 충분한 수분 섭취, 그리고 젖은 수건 또는 찬물로 신속하게 체온을 냉각시켜줘야 합니다. 자, 만약에 적절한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은 방치 시 열사병 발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뭔가 열사병, 일사병보다는 열사병이 더 안 좋은 상태로 진행되는 것 같죠? 자, 그럼 열사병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열사병이란 과도한 고온 환경, 더운 환경에서 작업, 운동 시 신체의 열발산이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아서 고체온 상태, 자, 신체 온도가 높은 거죠. 가 되며 발생하는 신체 이상을 말합니다. 자, 증상으로는 무력감, 힘이 없는 거, 어지러움, 메스꺼림, 구토, 두통, 졸림, 혼동 상태, 헛소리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특히 우리 운동성 열사병, 그래서 운동을 엄청 심하게 했을 때라는 특수한 상황 이외에는 보편적으로 일사병과 다르게 열사병은 땀이 나지 않고 뜨겁고 건조한 피부가 큰 특징입니다. 자, 우리 몸은 항상 삼십육 점 오 도를 유지하려고 하는데 신체 온도가 올라가면 땀 배출 등으로 온도를 내리려고 해요. 자, 열사병은 그 기능이, 신체 기능이 고장난 상태입니다. 자, 따라서 열사병 증세를 보일 때는 즉각적으로 체온을 낮추는 것이 중요해요. 왜냐하면은 이 열사병 증세가 이어져서 이 과도하게 신체 온도가 높아진 상태가 유지되게 되면은 생명의 위협을 미칠 만큼 열사병은 심각한 열질환입니다. 따라서 얼음물, 찬물, 젖은 수건 등으로 즉각적으로 체온을 낮추면서 플러스 즉각적으로 병원 이송이 필요합니다. 자, 일사병과 열사병을 한눈에 보기 편하게 이렇게 표로 정리를 했는데, 자, 일사병과 다르게 열사병은 체온이 사십 도가 넘어가는 아주 급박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보통, 어, 이 환자들이 정신을 제대로 차리지 못하는 비정상적인 정신상태를 가집니다. 그리고 호흡 또한, 그리고 맥박 또한, 그리고 피부 또한 이렇게 일사병과 열사병은 조금의 어떤 차이를 보입니다.
자, 그러면 네 가지 열 관련 질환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이 네 가지는 우리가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자, 특히 물을 자주 마시고 너무 달거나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는 피하고 담당 선생님의 지도하에 질서정연하게 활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몸에 이상이 느껴지면 즉각적으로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리고 즉시 활동을 중지하고 서늘한 장소에서 휴식 및 안정을 취하면서 시원한 음료를 섭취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우리 모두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이에 적절하게 대처하기 위해서 안전의식, 의사결정력, 존중 등의 자질을 키워야 합니다. 자, 오늘 열탈진, 열경련, 일사병과 열사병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평소 덥다고 막 신체 활동을 줄이고 막 체육활동에 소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르고 건강하게 체육활동에 임해 우리 체육 수업할 때도 즐겁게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 우리 피피티로만 살펴봤던 심폐소생술을 구체적인 영상을 통해서 한번 다시 배워보겠습니다. 자, 그만큼 심폐소생술이 중요하다는 거겠죠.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